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시아누크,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에서 맛동산 채널의 길동이 방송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원활한 방송 진행을 위해 여기서 좀 썰 좀 풀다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입니다. 자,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맛동산 채널의 길동이 대표님 게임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이 필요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입니다. 지금 모두 다 밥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식당이고요. 원활한 방송 진행을 위해서 화면 조정 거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길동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앞서 잠시 자, 예열하는 시간 가집니다. 자, 그림장도 좀 바꿔놓고요. 그림장 올려놓고요. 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자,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មករៀបចំចង់កន្លះម៉ោងហើយអាពុះអត់ណាស់
자, 특급 게스트 모시고 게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ខ្ញុំសន្យាថាមួយពាន់ហ្នឹងខ្ញុំនឹងចែកឈ្នះឲ្យប្រាំពាន់
자, 우리 라닥 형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អូខេប៉ាណាលឺទៅខ្លាំងណាស់
오셨습니까, 형님? 특급 게스트 등장. 자, 모든 준비는 끝이 났다. 자, 도울로이, 핫섭비, 프람로이 모이, 떡달라이 모이, 떡달라이 모이, 어, 떡달라이 모이.
자, 모든 준비 끝이 났습니다, 형님. 출동 준비 완료. <laughs> 줄이라 여기밖에 없습니다, 형님. 다 막 하다 말고 그래가지고요.
ចាគេបានទៅជិតការខ្លាំង
여기가 베스트예요. 자, 길동이의 선택 아시죠, 형님?
នេះនេះ
내리닥이 될 것인가, 가던 길 가는 라닥이 될 것인가. 자, 준비되었습니다. 전부 다 막 애매모호하게 형님이 싫어하는 그림과 이십사 회차 막 사십 몇 회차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수라장이에요. 뱅커로 오십 가십니다. 자, 뱅커 오십 확인했고요. 마감선 찍고 힘차게. 자, 잠시만요, 형님.
ហើយគេចាប់ផ្ដើមទៅជិះគេបានមកពួក ចិន
자, 마감선 찍고 가보겠습니다. 길동이 출동! 달려라! 뱅커로 오십. 자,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아니면 꺾냐. 카드 받았고요. 이야, 플레이어 한 대 대가리 친 거 보셨죠, 형님? 느낌이 좋습니다. 다리에 다리 쓰리 사이즈고요. 포 사이즈 가자. 쓰리 사이즈 쓰리 사 small small 삼 점이고요. 꽉꽉 채워. 팔팔 칠입니다. 채워 채워. 삼 점이네요. 삼 대 삼. 자, 팔 나오고 끝내자. 팔팔하게 팔. 삼 대 삼이고요. 자, no 사이즈 무조건 승리죠. 다리 빼야 됩니다. 쓰리사는 안 된다. 쓰리사 빠지면 던질게요, 형님. 아, 쓰리사네요. 다 빼야 되네요. 야, 삼 대 일로 플레이어가 승리 가져가네요.
សូមែនមកណាអត់បងប៉ាខ្ញុំហៅថាខ្ញុំទៅលុយទេ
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 우리 라닥 형님 게임 진행 중에 있습니다.
ខ្ញុំខ្លាច
맛동산 채널의 길동이 게임 진행 중에 있고요. 앵커 오십 다시 가십니다. 자, 어제도 이랬던 것 같은데. 자, 다시 가져오자. 뱅커 달려보자. 뱅뱅뱅.
다리에 다리가 있습니다. Four 사이즈, two 사이즈네요. 삼 점 small small ten 또이 영 점이고요. 자, 꿍 까라. 꿍꿍. 삼 대 삼. 자, no 사이즈 다시 갑니다. 삼한테 질 순 없죠. 오케이, 갖고 와우. 잘 던졌죠. 한 바퀴 돌리면서 갖고 와. 오 대 삼으로 뱅커 승리 가져옵니다, 형님. 머리 쓰면 끝난 거죠. Nice nice. 자, 좋습니다, 형님. 연승 대기 중에 있고요. 자, nice nice. 제클로버 번카드로 빠지면서 플레이어 오십입니다. 자, 플레이어 오십 확인했고요. 어, 그러네요. 그림장이 또, 야, 이 그림장, 킥보스 그림장, 그림장. 완마 또 이거 그림장 형님 이거 에러 났네요, 이거. 와. 야, 킥보스 어디 갔니? 얘야. Hello 봉 브로. 부이양. 부이양.
អត់មានអីគេ
Again again. Every time has problem.
ហេ
What, what is this? What is this?
ជាងខង
아, 부하오, 부하오.
十八号台，十八路就还少两步。
야, 형님, 이거 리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또 썰 풀다 와야 되는데. 역시 안 찍힙니다, 이게.
ចាំ ទីចាំមិនទី
형님, 이거 제가 리방하고 오겠습니다. 다시. 원래 두 개 켜놨거든요. 근데 저것도 안 돼요, 지금. 자, 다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옆도 지금 안 나와요. 옆에도 안 나와요. 두 개 켜놨는데 옆에도 지금 그림장이 안 나와요. 이 그림장 문제라서 둘 다 새로 껐다 켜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